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치를 전달하는 직업상담사 나니쌤으로 활동하고 있는 직업상담사 9년차 김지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마이크는 못 켜셔더라도 이렇게 얼굴 보여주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9년차 직업상담사가 말하는 들려주는 커리어 개발이라는 특강을 2차로 진행을 하게 됐고, 1차는 저희가 6월쯤에 진행을 했었어요. 그때 제가 딱 9년차 되는 해여서 그때 했었고, 이번에는 그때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그냥 무료로 계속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요즘 사람들이 저도 그래요. 무료로 특강한다 그러면 뭔가 있을 것 같고 <laughs> 뭔가 홍보를 한다든지 맞죠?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저는 무료로 하는 이유는 어차피 이걸 유료로 해도 신청하실 분들은 많이 없다는 건 저는 알고 있고, 그리고 무료로 해서 많은 분들이 직업상담사의 매력을 좀 알고 갔으면 좋겠다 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신청은 하지 않으셨어요. 왜냐면은 이 전국에 있는 직업상담사 중에서 성장하고 싶어하는 직업상담사들이 있을 거고, 그 중에서 이제 직업상담사 커리어에 궁금한 사람이 있을 거고, 또 그 중에서 <laughs> 저를 알고 있는 사람이 몇 명 없고, 이렇게 이러다 보니까 신청하는 모수가 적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더 많은 분들이 좀 참석할 수 있게 홍보를 많이 할 예정이고, 여러분들 오늘 신청해 주신 거 후회하지 않도록 제가 열심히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들은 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는 계실 건데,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프로필을 가지고 왔고, 저는 2015년도부터 이제 지금 현재까지 직업상담사로 다양한 기업, 다양한 사업을 운영을 했던 직업상담사입니다. 지금은 제가 6월에는 프리랜서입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어찌저찌 갑자기 그 사업자를 <laughs> 내게 되고 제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긴 했는데, 사업자를 지금 내서 개인 사업을 하고 있고, 사무실도 따로 없고 직원도 따로 없는 상태에서 혼자서 재택근무, 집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오, 직업상담사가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저는 상담을 해서 무조건 사업을 해라, 프리랜서를 해라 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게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분야로 나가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리고, 그 과정 속에서 저는 창업이라는 것이 저에겐 최종 목표였고, 지금은 1인 기업이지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열심히 하고 선생님들도 찾고 모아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같이 이제 저와 함께 열심히 으쌰으쌰 하고 있는 선생님이 여기 계신데요. 혹시 우리 카페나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오늘 강의를 좀 도와주시고 저와 함께 열심히 하고 있는 혜안쌤, 잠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치를 발굴하는 직업상담사 혜안쌤입니다. 네, 오늘 나니쌤 강의 들으시면서 직업상담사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시고 앞으로도 나니쌤과 함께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저와 똑같은 연도에 입사를 했고 나이도 똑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친구이자 사업 비즈니스 파트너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여기 있는 프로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차근차근 드릴 거고, 제가 1차 강의에는 직업상담을 시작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시작하게 된 이유는 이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았어요, 저에게는. 그럼 나는 어떻게 15년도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하는 이유, 어떻게 이렇게 9년 동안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도대체 왜 이렇게 오래 이 일을 하고 있지? 그것도 열심히. 그래서 제가 9년 동안 열심히 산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다양한 이유들이 있잖아요, 우리 선생님들도. 그래서 돈 때문에 하는 것도 있고, 그쵸? 이거 말고 할 게 없어요. <laughs> 그런 이유도 있고. 근데 제가 곰곰이 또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이런 원동력이 좀 있었습니다. 9년 동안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인데 이게 좀 아이러니하게도 저의 부정적인 감정이 저를 여기까지 끌고 왔던 것 같아요. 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미치고 팔짝 뛸 것 같아가지고 9년 동안 한 건 아니고요. 첫 번째로는 제가 24살에 입직을 했습니다. 24살 입직을 하고 26에 지사장이라는 타이틀을 달면서 엄청 무시를 많이 당했죠. 나이도 어린데 네가 하겠냐, 경력도 없다, 어리다, 이런 얘기를 듣고, 이거는 직업상담사 선생님들한테도 무시를 당했지만은 내담자들한테도 무시를 되게 많이 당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아, 모르겠고 안 할래, 때려칠래라는 마인드가 아니었어요. 그 어린 나이에 뭐라고 생각했냐면, 그래, 그러면 내가 성공해보겠다. 직업상담사로서 열심히 해서 진짜 당당하게 이 내담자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 그냥 이런 도끼가 생겼습니다. 그런 것들이 저를 좀 많이 움직이게 했던 것 같고, 그리고 혹시 여기 전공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직업상담사들이 전공이 되게 다양합니다. 근데 전 조금 특이하게 화학을 전공했어요. 화학, 케미스트리를 전공했는데 제가 이제 어찌저찌 전공을 살리지 못한 어떤 사정이 있어서 석사, 박사를 취득하지 못했고, 어떻게든 이 직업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 직업을 잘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학업을 이어가지 못했죠. 그런 것들이 저를 좀 결핍이라고 해야 되나? 공부에 대한 결핍도 이 일에 대한 집착을 좀 하게 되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블로그나 유튜브에 얘기를 좀 드렸던 부분이 저희 언니가 지적장애인의 뇌전증을 갖고 있는, 저는 장애인 가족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가정 환경에서 제가 이렇게 놀고 먹고 삶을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까 좀 책임감이 저를 좀 질질질 끌고 갔던 것 같아요. 이 직업 자체를.
이런 조금 부정적인 감정일 수도 있는 것들이지만은 저는 이런 감정들을 가지고 저를 조금 좀 채찍질해 가면서 열심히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눈물나게 일을 했고, 근데 이것만이 이유는 아니고 이제 여기 경력 선생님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 저는 직업상담사죠. 우리 상담사들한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내담자예요. 그러니까 같이 일하는 직업상담사도 맞지만 내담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내담자를 만났고 내가 만난 내담자들이 어떻게 변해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직업의 가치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내담자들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오랫동안 열심히 근무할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힘든 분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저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10명의 내담자를 만나면 1명 때문에 일을 한다. 나머지 9명은 나를 너무 힘들게 하지만 1명이 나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1명 때문에 보람을 정말 많이 느낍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 역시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10명 중에 1명이니까 100명을 만나면 10명인 거고 1000명을 만나면 100명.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제가 이 일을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요거 이제 경력자 선생님들은 뭔 소리야 할 수도 있지만 재밌다. 그러니까 이 재밌는 시점이 언제부터 생겼는지 살짝 기억은 안 나지만은 이게 자면서도 생각이 납니다. 이 일에서 어떤 걸 해야 될까? 만약에 내일 상담이 있다면은 그 상담을 준비하는 뭔가 그런 과정들이라든지, 그러니까 좀 재밌게 하고 싶고 계속 생각나는 직업이 이 일이었고 더 다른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없었어요. 특히 직업 상담사는 다양한 직업을 만나게 되거든요. 다양한 직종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 직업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드세요. 저도 가끔 그랬고, 그래서 도전했던 게 공기업이고 대기업이었지만, 실패했지만, 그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나도 그런 직업을 갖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 직업에 대한 매력을 느낀 순간 누구보다도 다른 직업은 잘 모르겠으나 내 직업이 제일 재밌고 행복하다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과정들이 저를 9년 동안 끌고 왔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는 좀 제가 또 다른 원동력이 생긴 것 같아요. 여기 혹시 결혼하신 선생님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제 만약에 애가 생기거나 남편이 있거나 하면 가족이 있잖아요. 그럼 그 가족 덕분에 이 일을 또 열심히 하고 원동력이라고 하는 것들이 생기면서 조금 부끄럽지 않은 엄마, 부끄럽지 않은 아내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또 일을 하는 거. 저도 애가 있진 않습니다. <laughs> 또 애가 생기면 이렇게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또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9년 동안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은 열심히 했던 이유가 부정적인 감정도 있고 긍정적인 감정도 있고 여러 가지 감정이 있었지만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여기까지 왔고, 이제 조금 더 확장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점이 몇 년 차이냐, 그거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언제부터 그런 생각을 듭니다 라는 거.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런 딱 지점이 생기고 그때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가 생깁니다. 이제 신입 직업상담사 선생님들 또는 입직 준비하시는 분들은 왜 직상사가 되고 싶고 또 지금 경력직 선생님들 막 4년차, 5년차 되신 분들은 왜, 뭐 때문에 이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저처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요, 저는 그냥 돈 벌려고 하는데요. 우리 애 때문에 하는데요. 또는 이 직업의 어떠한 매력을 느껴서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편하게 채팅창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유가 있어야 직업을 좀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